Three, two, one, go.
Splash. I've been on my rocks. Now that you know how my eyes
안녕하세요. 골드문 부동산 문 대표입니다. 정말 하늘에 구멍이 뚫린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며칠 동안 줄기차게 비가 내립니다. 이제는 장렬하는 태양이 오히려 그리워지네요. 오늘은 운정신도시 동패동에 위치한 럭셔리 신축빌라 모리안 칠 차 매매 매물을 들고 왔습니다. 행정구역상으로는 정확히 운정신도시는 아니고요. 운정신도시 길 바로 건너편에 위치해 있어서 운정신도시의 인프라를 고스란히 누릴 수 있는 지역입니다. 아파트에 비해 빌라는 투자가치, 교통, 기반시설이 다소 부족한 게 사실이지만 획일화된 아파트의 구조에 싫증이 나신 분들이나 대중교통보다는 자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고급스러운 자재와 럭셔리한 인테리어, 루프탑의 여유까지 잡을 수 있는 모리안 칠 차는 아주 매력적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 구조는 멀티방을 포함하면 방 넷, 욕실 두 개의 구조이고요. 고급스러운 골드 웨지 wainscoting, 바닥은 구정마루 레트로 센트로 시공을 했고 창호는 케이씨씨 창호입니다. 전용 면적 이십 점 오삼 평이지만 발코니 확장 및 루프탑 테라스까지 보면 실사용 면적 삼십오 점 삼오 평대에 달합니다. 대지 지분은 삼십일 점 이칠 평입니다. 기본 옵션으로는 에스케이 매직 복합 오븐, 삼성홈 아이오티, 아이오티 시스템, 힘펠 공기청정기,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과 안방에 설치되어 있고요. 모든 세대에 백 인치 영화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또한 위생을 생각하는 도마 행주 살균기까지 세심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빽빽한 빌딩 숲에서 벗어나 조금 더 여유로운 생활을 꿈꾸신다면 전화주세요. 문 대표랑 같이 집 구경 가실게요. 지금까지 내가 살고 싶은 집을 꿈꾸는 마음으로 집을 보고 중개하는 공인중개사 골드문 부동산 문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가져와 bring the pain on, yeah.